주역 계사 제삼 장. 단자는 언호 상자야요. 효자는 언호 변자야요. 단이라고 함은 상을 말한 것이고 효라 함은 변화를 말한 것이며 길흉자는 언호기 실등야요. 회린자는 언호기 소자야요. 무구자는 선보과야니 길하다 흉하다 함은 옳고 이름을 말한 것이며 뉘우친다 인색하다 함은 조금 병폐가 있다는 말이며 허물이 없다 함은 허물을 잘 보완한다는 말이니 시고로 열귀천자는 존호위하고 재소대자는 존호괴하고 병길흉자는 존호사하고 우회린자는 존호계하고 진무구자는 존호회하니 이렇기 때문에 귀하고 천함을 벌려놓은 것은 육효의 자리에 있고 작고 큼을 정한 것은 궤에 있으며 길하고 흉함을 분별한 것은 말에 있고 뉘우치고 인색함을 근심하는 것은 선악의 경계를 분별하는 데에 있으며 움직여 허물이 없음은 뉘우치는 데에 있으니 시고로 괴유 소대하야 사유 허미하니 사야자는 각지기 소진이라. 이렇기 때문에 괴에 작은 개와 큰 괴가 있어서 말에 나쁜 말과 좋은 말이 있으니 말이라는 것은 각각 그 갈 바를 가리킨 것이다. 제사 장. 여기 여천지준이라. 고로 능미륜 천지 지도하나니 앙이 관어 천문하고 부의 차러지리라. 시고로 지유명 지고하며 원시 반종이라. 고로 지사생지설하며 정기 위물이요 유혼 위변이라. 시고로 지 귀신지 정상하나니라. 여기 천지와 더불어 기준을 하였기 때문에 천지의 도를 겉으로 얽고 속으로 채울 수 있다. 우러러서 하늘의 무늬를 관찰하고 구부려 땅의 이치를 살폈기 때문에 그윽하고 밝음의 연고를 알며 처음을 근원에서 마지막을 돌이켜보기 때문에 죽고 사는 이론을 알며 정과 기가 물건이 되고 혼이 돌아서 변하게 되므로 귀신의 정상을 아는 것이다.
여천지 상사라 고로 불이하나니 지 주호 만물이 도제 천하라 고로 불과하며 방행이 분류하야 낙천지명이라 고로 불우하며 안토하야 돈호인이라 고로 능해하나니라. 천지와 더불어 서로 같기 때문에 어긋나지 않는다. 앎은 만물을 두루하고 도는 천하를 구제하기 때문에 지나치지 않으며 널리 행해도 한쪽으로 치우치게 흐르지 않아서 하늘을 즐기며 명을 알기 때문에 근심하지 않으며 주어진 분수에 편안히 해서 인자함에 돈독히 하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것이다. 범위 천지지 화의 불과하며 곡성 만물이 불유하며 통호 주야 지도의 지라 고로 신무방이 영무체하니라. 하늘과 땅의 조화를 본뜨고 범위해서 지나치지 않게 하며 만물을 빠짐없이 이루어서 버리지 않으며 낮과 밤의 도를 통해서 알기 때문에 신은 방소가 없고 역은 채가 없는 것이다.